안녕, 잘가. 고마웠어. 어, 저기 뭐지? 정리마켓하고 어디하고 그 제휴를 맺어가지고 날씬기부를 하더라고요. 날씬기부. 그래가지고 저도 그 신청했거든요. 그랬더니 오늘 박스가 왔어요. 이 겨울 옷을 정리를 해야 돼. 비워야 돼. 근데 이거를 옷 수거하면 버리기도 참 그랬거든요. 엄마 이거 그냥 넣는다.
응.
이거, 아, 나 진짜 이거, 이거 괜히, 괜히 샀어요. 이거 육 년 전에. 이거 왜 샀나 모르겠어. 예쁘게 잘 개서. 무스탕 비웁니다. 무스탕 비우고. 그리고 이거 우리 딸 고일 때 입었던 건데 이제 안 입는데요. 근데 나도 입을 생각이 없거든요. 이거를. 딸의 취향과 저의 취향이 달라요. 그래서 이것도 깨끗하니까 작년에 세탁해 놓은 거거든요. 이것도. 이것도 넣고. 그리고 이거는 십 년 된 코트인데 빈폴 거. 이것도 비우고.
비싼 건데.
비싼데 안 입잖아. 너 입어? 아휴, 그거 안 입잖아. 또 비우고. 그리고
저 깔깔이도 좀 치워주면 고맙겠어.
이거?
어.
어, 엄마도 이거 치우려고 했어. <laughs> 왜 너는 이 깔깔이 왜 싫었는데? 아, 너 그 재수학원에 그 저거가 추억이 있어서?
응.
깔깔이도 치우고. 그리고 너 이거 과잠 하나 치워드려.
아니, 아니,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정말?
응, 안 돼.
그러면, 그러면 없는데 이제?
어, 없어.
박스가 반절밖에 안 찼는데? 비워냈더니 이렇게 또 조금 옷장이 할랑해졌습니다. 겨울만 되면 코트 놓는 곳이 부족해가지고 좀 곤란했거든요. 아, 속 시원하다.
뭔데?
치마.
아, 어.
이거 안 입잖아.
응.
그리고 가방도 된다고 했지?
응.
가방.
응.
가방. 이렇게. 이거는 어떻게 할까?
냅둬.
냅둬?
응.
이거도 냅둬야지?
여기서는 없어. 엄마가 맨날 입는 거고 여기서도 없어. 맨날 입, 엄마가 맨날 입는 거.
응.
아빠 바지를 아빠 모일 때 기부를 하자. 맨 뒤쪽에 뭐 어떤 거?
그 체크무늬 원피스?
이거?
어.
어? 엄마 이거 비워야겠다. 이거랑 이거.
아, 그래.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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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피스, 데코 원피스 몇 년 된 줄 알아, 예림아 엄마? 엄마 스물일곱에 산 거야. 네, 진짜 데코 원피스 아직도 예뻐.
입어!
근데 이걸 입고 어딜 나가?
아닌가? 그, 근데 그거 나한테 안 맞더라.
응. 어디 입고 나갈 데도 없어. 데코 원피스 버리고. 이거 이거는 엄마가 진짜 이것도 엄마가 몇 번 입어보려고 했거든?
응.
근데 이거
핏이 안 나와.
응, 무지. 그리고 이건 다 입는 거고 제이림이가. 날씬기부 끝났습니다. 박스 한가득 채워졌어요. 아, 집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날씬해졌습니다. 마음이 개운합니다. 옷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까요? 깔끔하죠? 훨씬. 안녕, 잘 가. 고마웠어.